미국의 필요를 충족시키기 위해 만리타향에서 땀 흘리던 우리 국민은 불시에 불법 체류자가 되었다. 헬기와 장갑차, 소총으로 무장한 병력이 마치 테러범을 진압하듯, 마약과의 전쟁에서 갱단을 소탕하듯 그렇게 짓밟았다. 쇠사슬로 묶고 끌고 가 수용소에 감금했다. 이것이 동맹이고 미국이 투자자를 대하는 방식인가? 아무 죄 없이 감금당한 이들은 우리 아버지, 우리 친구, 우리 아들, 우리의 이웃이었다. 그 중엔 임산부도 있었다. 통신도 두절된 감옥, 햇살은 없고 곰팡이는 무성한 감옥에 동맹국의 선의와 헌신을 처박은 미국은 이제 동맹을 강요할 자격을 잃었다.